자, 그리고 요건 도지코인 이야기인데요. 이 도지코인이 이제 현물 ETF 승인을 신청을 하면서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와 함께 밈코인 ETF 경쟁에 본격적으로 합류를 했습니다. 이 제임스 셰이파크라고 하는 블룸버그 ETF 분석가는요, 도지 ETF의 승인 확률을 75%라고 전망을 했고, 최근 이제 폴리마켓에서는 이 확률이 64% 수준으로 반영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on-chain 지표상으로 도지의 방향성은 좀 엇갈린 방향성이 보이고 있어요. 이 도지 채굴자들이 3월 이후 8억 3,100만 개에서 9억 700만 개가량의 보유량을 늘리면서 매집세로 전환을 했지만 이 10억 도지 이상을 보유한 고래들은 여전히 매도 기조를 이어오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형 고래들의 매도세는 계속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소셜 언급량이 도지코인은 좀 중요해요. 커뮤니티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언급을 하느냐 찾느냐 이런 것들도 너무 중요한데 소셜 언급량이랑 활성 사용자 수 또한 1분기 하락장 이후에 침체 상태를 이어가고 있고 개인 투자자 관심이 낮다라는 점을 시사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도지코인의 약세 심리를 또 담고 있다라고 보이고, 도지는 이제 기술적으로도 0.15달러까지 되돌린 상태이고 2분기까지 이제 무너지게 된다면 0.1달러에서 0.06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만약에 0.25달러 부근에 이동평균선을 회복할 경우에 강세 전환 신호가 될 수 있고요. 일단은 지금 제임스 셰이파크는 라이트코인이랑 도지코인 확률도 굉장히 높게 봤었어요, ETF. 근데 이제 일단은 조금 더 굵직한 암호화폐들 ETF 승인이 나야지 이제 도지코인 순서가 올 것 같은데, 그래도 그게 확률적으로는 낮지는 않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